流れる季節の真ん中でふと日の長さを感じます。せわしくすぎる日々の中に私とあなたで夢を描く。
선크림을 먼저 발라줄게요.
風に思いを乗せて桜のつぼ
컨실러를 해줄게요. 컨실러는 나스 컨실러. 다음에 파운데이션.
溢れ出す光の粒が少しずつ朝を温めます。大きなあくびをした後に少し照れてるあなたの横であら
저는 지금 생애 첫 혼자 여행을 하고 있어요. 브이로그가 먼저 올라갈지 이게 먼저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원래 혼자 여기저기 막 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 일본어는 못하지만 일본이 조금 그래도 비교적 자주 와봤고 비교적 이제 혼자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일본을 선택을 했는데,
どれほど強くなれた
이제 쉐딩을 해줄게요. 유비아의 4X라지 피넛 블러썸으로 엄청 크죠? 짜잔! 필리밀리 551번. 지금 도쿄가 이렇게 더우면 한국도 많이 더울 것 같은데 큰일이다. 여름은 뭔가 나쁘지 않은데 밖에 나가기가 싫어요.
運ぶ
아, 이건 다들 그러시려나? 덥기만 하면 괜찮겠는데 습하니까. 이니스프리 파우더 브러쉬 이렇게 묻히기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커지니까. 좋아 좋아.
月はなんだか綺麗で
지금이 이제 5월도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올해 목표 세우신 거 많이 이루고 계신가요?
を仰げば
저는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택시 타는 횟수를 줄이기였는데 좀 부지런하게 미리미리 전철을 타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5월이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럴 거예요. 섀도우는 요 에스쁘아 팔레트 사용해줄게요. 뭔가 여행 가서 같이 준비해요 하는 영상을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그래도. 그래서 이번 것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약간 살구빛 코랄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깔아줄게요.
でそっと微笑んで瞳を閉じればあなたが
그다음에 밑에 조금 더 진한 홍차 브라운빛 컬러로 음영을 주겠습니다.
どれほど強くなれたでしょう。あなたにとって私もそうでありたい。
얘를 손가락에 묻혀가지고
流れる季節の真ん中でふと
네, 이렇게 발라주고 아이라인을 해줄게요.
じます。
아이라인은 이니스프리 꼼꼼 라이너 사용해줄게요. 오, 뭐야. 안 돼!
日々の中に私とあなたで夢を描く。3月の風に思いを乗せて桜の
펜라이너로 꼬리를 빼줄게요.
と続きます。
그다음에 소울 브라운 사용해서 라인을 좀 풀어줄게요.
溢れ出す
이렇게 해주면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 나요.
少しずつ朝を温めます。大きな首を
그다음에 어김없이 홀리데이를 붙여줄게요.
少し照れてるあなたの横で新たな世界
뷰러를 해줄게요.
入り口に立ち気づいたこと
브라운 마스카라를 해주겠습니다.
ってこと。瞳を閉じればあなたがまぶたの裏にいることでどれほど強く
쓱쓱 발라준 다음에 손가락으로 살살 펴발라줄게요.
ありたい。
여기를 마저 채워줄게요. 됐어. 눈두덩이에 발랐던 이 컬러 이 위에 조금 얹어줄게요.
砂ぼ
좀 더 살구살구한 느낌이 나게 얘를 얹어주겠습니다.
むじ風洗濯物 に絡 まりますが
좋아 좋아 좋아. 약간 이런 느낌? 네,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까지 다 했고요. 이제 립이랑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문샷 에어 블러셔 302호 브리즈 피그 색상을 사용해줄게요. 예쁘죠?
うまくはいかぬことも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발색을 해줄게요.
天を仰げばそれさえ小さくて青い空は凛とす
이 블러셔는 이름이 에어 블러셔잖아요. 연기처럼 볼에 되게 가볍게 싹 발리면서 밀착이 돼가지고 뭔가 텁텁하지 않고 발색이 굉장히 맑게 올라오거든요. 오늘 약간 섀도우랑도 살짝 이어지게 발라줄게요.
であればそれは幸せ。この先も
이렇게 마무리감도 굉장히 보송보송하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빨리 립 좀 발라주고 싶다. 오늘 립은 문샷 크림 페인트 라이트 핏 에어 제품을 사용을 해줄 거예요.
だがまぶたの
이 5컬러 중에서 저는 오늘 아몬드 로즈 색상이랑 칠링 코랄 이 두 컬러를 섞어서 발색을 해줄게요. 먼저 아몬드 로즈 컬러부터 발라줄게요.
あなたにとって私もそうで
먼저 아몬드 로즈를 이렇게 한번 깔아준 다음에
流れる季節
안쪽에 칠링 코랄 컬러를 발라줄게요.
ふと日
색깔 진짜 예쁘다.
を感じます。せわしくすぎる日々
이 틴트가 입술에 딱 바르면 연기처럼 싹 퍼지는 diffusing air 텍스처라고 해요. 입술에 굉장히 가볍고 편안하게 밀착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라데이션도 굉장히 쉽고 예쁘게 잘 된답니다.
で桜のつぼみは春へと続きます。
여기서 끝 해도 되지만 어제 돈키호테에서 산 레브론 피니시 파우더. 우리나라도 똑같지만 이 테이프 정말 많이 붙어있네요. 이 테이프도 누군가가 여기에 이렇게 붙인 걸 거잖아요. 이 테이프도 여기 이렇게 붙어있는 이유가 있을 거고 누군가가 이거를 힘들게 이렇게 하나하나 붙였을 거 아닙니까? 근데 좀 많이 붙어있긴 하네요. 네, 요 새하얗게 생긴 파우더. 이렇게 하얀 게 한국에도 있나요? 저는 못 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발라보도록 할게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私もそうでありたい。
광이 싹 잡혔어요.
砂ぼこり運ぶつむじ風
제가 예전에 정말 인생템이라면서 정말 잘 썼던 그 바비 브라운 그 은색깔 단종된 거, 걔랑 비슷해서 제가 이 아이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약간 첫사랑과 비슷한 사람을 만나는 것 같은, 네, 이상한 소리고요.
見と れました。うまくはいかぬこともあるけれど、天を仰げばそれさえ小さくて、青い空は凛と澄んで、羊
메이크업 끝! 이제 메이크업은 다 했고 머리를 하고 옷을 입어보도록 할게요.
待つ喜びを分かち合えるのであれば、それは幸せ。この先も隣でそっと微笑んで、瞳を閉じればあなたがまぶたの裏にいることで、どれほど強くなれたでしょう。
머리 끝! 저 앞에 있는 옷가게에서 산 건데 귀엽죠? 저 지금 앞에 스카이트리가 엄청 크게 보여요.
ふと日の長さを感じます。
짜잔! 이렇게 스카이트리가 보인답니다.
せわしくすぎる
Get ready도 찍었고 브이로그도 찍었고 오늘도 열심히 놀다 오겠습니다.
夢を描く3月の風に思いを乗せて、桜のつぼみは春へと続きます。